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늘 주님 은혜 안에서 주님을 새롭게 발견하고 또 주님을 모시며 동행하는 늘 믿음의 결단, 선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어린 양이 이리 가운데 들어가는 것 같은 게 세상살인데 꼭 그래서 주님이 성령 충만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십자가 구원과 부활의 권능을 합쳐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셨는데 그 성령을 받으라. 날마다 성령 충만한 은혜로 또다시 하나님 은혜로 서고 복받고 세움받는 역사 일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이 또 세상살이 속에 아내를 누이라 속이고 또 빼앗겼다가 다시 하나님 은혜로 회복되듯이 우리 인생도 성령 충만함 속에 건강이 회복되고 삶의 마음의 평안, 담대함, 두려움 없음, 또 물질의 문제, 또 직장, 사업, 앞길과 삶의 문제 늘 해결함 받고 또다시 일어서는 귀한 축복의 성도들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필경대에 요 이 분 단디에 설교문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누가복음 십 장 삼 절입니다. 신약성경 백구 쪽 누가복음 십 장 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함께 봉독하십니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해볼게요. 거두는 자가 되라. 한 번 더 합니다. 거두는 자가 되라. 아멘. 이게 역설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 갈지어다 명령이에요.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좀 성인 양도 아니에요. 어린 양, 뿔도 있고 좀 그런 양이 아니고 어린 양인데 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늑대 소굴에 이리 소굴에 보냄과 같도다. 뻔히 죽는 거죠. 그런데 사 절에 보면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도 가지지 말며 아무 어, 너를 보호할 수 있는 걸 가지지 말며 오직 누가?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그러니까 뭐만 가지고 가요? 입만 가지고 가라는 거예요. 입만 가지고. <clears throat> 누구나 이게 역설인데요. 입만 가지고 가서 십 장 오 절에 보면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래서 입만 <laughs> 가지고 가라. 응? 너희 평안할지어다. 그게 이 신자의 삶이에요. 나머지는 누가 하셔요? 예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딱 믿었으면 천국 안 가고 우리가 살아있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이 새 창조를 해요. 그 창조사에게 우리가 참여하는 기간이에요. 하나님이 구원하셔요. 그 구원사에게 우리가 동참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대사, 대리, 뭐 하나님의 청지기, 하나님의 선한 일꾼, 뭐 하나님의 사도, 하나님의 제자, 뭐 다 같은 얘기예요. 하나님의 창조사요 구원사에게 우리가 부르심을 입었다. 어떻게? 자격 없는데. 아브라함은 맹추라서 어느 정도예요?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하고 빼앗겨요. 사실 서로 누이라고 했다가 탄로났구나 하면 우리는 어떠, 어때요? 안 된다 이놈들아 하다가 창이나 칼에 찔려 죽어야죠. 아내를 뺏어가는데 아멘도 안 하면 어쩌자는 거예요. 오늘 설교 길어지면. 아, 그렇지 않겠어요? 잠시 속였지만 어? 어? 하는데 진짜 아내를 데려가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죽더라도 애굽 병사들을 몽둥이로 치면서 서로 몇 번 하다가 내가 윽 하고 찔려 죽더라도 그렇게 한번 살아도 어떻게 하겠어요? 내 이놈들 나도 안 끌려간다 하다가 같이 죽던지 아니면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든지. 그런데 맹추잖아요. 그냥 빼앗기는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이 또다시 회복시켜 주신다. 그래서 세워주시는 은혜인데 이게 역설이에요. 어린 양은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어떤 기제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자기가 살아남을 수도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 뻔히 보시면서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소굴로 보내는 것과 같다. 근데 왜 그렇게 자신 있게 가라 하셔요? 성령 안에서 예수님이 동행하시고 지켜주신다. 그래서 그 앞에는 추수를 이야기하세요. 추수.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이 추수에 대해 말했는데 신천지들이 이 말들을 보고서 추수꾼 추수꾼 해서 우리가 빼앗겨 버렸어요. <laughs> 이 추수한다는 것을. 근데 신천지들은 약해지지도 않아요. 저도 매주 예, 구원파에서, 박옥수 구원파에서 음, 설교문 보내요. 그리고 대전에서 마띠아 학파에서 뭘 보내요. <laughs> 제대로 보진 않지만 돈이 많구나. 그 대전에서 박옥수 구원파가 보내더니 요새는 아예 채운리에 기쁜 소식 선교회로 넘겨가지고 채운리에서 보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가끔 옵니다. 옛날에 신앙생활 같이 했던 우리 어, 친했던 동생도 거기 들어가서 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웃으면서 마당에서 예, 예, 들어올 필요는 없고 가십시오 하는데, 하, 목사님 뭐 만나고 싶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이고 그만 돌아다니면서 남의 거 도둑질하려고 하지 말고 가서 정정당당하게 해. 왜 쓸데없이 교회 돌아다니며 남의 거 훔쳐가려고 돌아다녀. 그 못된 거 아니에요? 뭐 본인들은 이단이냐 아니냐 하지만 사람으로서 기본은 어떻게 자기가 추수하든지 뭘 해야지, 안 그래요? 그걸 어떻게 남의 밭에 와서 남의 거 빼앗아 가려고 그러냐고. 물론 내 거 아니지만 <laughs> 예수님 거지만 그 못된 짓을 언제까지 하려고 하는, 하냔 말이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은 꼭 어린 양을 이리 소굴로 보내는 게 나구나. 그런데 내가 이기고 내가 거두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이리 떼소굴에, 이 직장에, 이 사업터에, 이리 떼소굴 세상에 하나님 나를 보내니 어떻게 해요? 보혜사 예수님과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이 나를 지켜주세요. 할렐루야. 그래 제일 밑에 한번 읽어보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제가 아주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이 보혜사라는 건 뭐냐면 돕는 분이에요. 돕는다 해서 하나님 우편 보좌에서는 변, 변호사처럼 변증할 수도 있고, 이 보혜사는 도와준다는 거예요. 항상 무시로 어느 때나 돕는다. 근데 예수님이 보혜사였는데 예수님이 하나님께 구, 내가 구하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그 다음에 읽어보세요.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그래서 영원토록 임마누엘로 함께 있으니 어떻게 해요?
우리가 어린 양인데 우리가 세상 사람보다 미련한 것 같고 잘 모르는데, 세상 돌아가는 거 잘 모르는데 결국은 누가 이겨요? 우리가 이기고 우리가 복받고 우리가 세움받고 우리가 영광 얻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반대로 하지 마세요. 어린 양이니 당연히 연약하죠. 부족하죠. 내 몸 하나 간수하고 살기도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잘 됐다. 같이 해보세요. 잘 됐다. 예, 주님이 채워주세요. 아, 우리 어머니가 보기에 야, 너는 왜 오 퍼센트 십 퍼센트밖에 안 되냐. 그러면 잘 됐네. 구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예수님 은혜로 채우면 되니까. 아멘입니까? 제가 신학교에 갔더니 <clears throat> 교회에서 어? 예, 사느라고 생활이 안 돼가지고 교회에서 생활하느라고 교회에서 어떻게 해요? 어, 교회에 이렇게 기도하고 들어가면은 교회에 뭐가 있어요? 교회에 이제 열어놓은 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거기에 있다가 보면 옛날에는 이렇게 기도하는 분들이 서너 명 계세요. 밍크담요 가지고. 그럼 거기서 기도하고 그 상가, 예, 거기에서 화장실에서 씻고 이렇게 있다가 어떻게 해요? 한 한 시쯤 잠들어요. 그럼 저도 자요. 그러면은 한 네 시 반쯤 불 딱 켜면 벌떡 또 일어나서 아, 난 또 화장실 갔다가 예배 드리죠. 그래서 이제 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 어머니가 우리 아들 건강하라고 시장에서 자석을 사와. <laughs> 그 자석을 목에 이렇게 걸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벌써 딴 자식 다 해봤어요. 근데 엄마 이거 창피하게 누가 하고 다니냐고. 그러니까 저는 좋은 게 뭐냐면 집에 들어오면 어머니가 시장에서 시장표 옷을 다 입혀봤는데 애들이 다 싫다고 던진 거야. 근데 제가 오기만 기다려요. 그래서 제가 입어보면 촌스러워요. 그런데 어머니가 아이고 하고 입히면 아유 우리 아들 인물 나네. 감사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요? 신학하는 아들 시장에서 그 가짜 자석 갖다가 이거 걸면 목이 <laughs> 시원해진다더라. 아니 그, 그거 하고 다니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교회에서 생활하니까 신발을 꺾어 신는다. 냄새 날까봐. 그러니까 동료들이 그래요. 야, 쟤 보라고. 목에는 자석 목걸이에 신발은 웬만하면 꺾어 신고 저게 목사 되겠어?
아시겠어요? 제가 목사 되겠어? 저런 사람이 목사하면 되겠어? 그러거나 말거나 너희들이 누가 내 사정을 안다고 딴소리를 해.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걔네들 손에 장지질 애들 많은데 걔들은 나처럼 목회하지 않고 한 팔십 퍼센트가 사라졌어요. <laughs> 뭐 하나 몰라. <laughs> 팔십 퍼센트가. 아유, 고생해 고생해, 쫓김에 쫓김에. 대리기사로, 대리기사 하며 목회하는 친구가 대리기사로 우리 친구들 네 명 만났대요. 자기가 대리기사 하다 보니까 그렇게 어려운 시기예요. 그런데 누구만 의지하면 살아요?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그래서 꼭 우리도 이렇게 해야 돼요. 내 자식이 일 등이 아닌 것 같고 내가 판단해도 참 부족하고 어리석어 보여도 잘 됐네요 하나님. 아브라함도 얼마나 줏대 없으면 두 번이나 와이프도 빼앗기고 죽지도 않은 인간이 믿음의 조상이 됐는데, 응? 내가 기도하오니 하나님, 우리 자녀들 부족한 거 예수님이 채우시고 내가 부족한 거 예수님이 채우시고, 우리는 어린 양이에요. 연약하고 부족하고 어리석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어떻게 해요? 늑대 가운데에서 아직도 살아있네 우리가. 아멘입니까? 하나님 은혜 없으면요 늑대 속을 해서 우리도 늑대 흉내내다가 죽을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늑대와 구분시켜, 이리와 구분시켜 하나님 양이 되어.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 은혜로 나아가면 반드시 하나님이 자라게 하셔요. 하나님이 심으셔요. 누가 걷어요? 우리가. 엄마가 다 해놓고서 저것 좀 떠와라, 콩나물국 좀 떠와라, 밥 퍼와라 하지. 이 그냥 지금 빨리 밥 안 해? 콩나물국 안 끓여? 그러는 법이 어디 있어요? 야 저기 에? 가서 물 떠오너라. 다 해놓은 거. 에? 콩나물국, 아니 콩나물국 뜨거워서 퍼오라고 단지 숟가락 놓거나 밥 퍼오거나 그럴 수 있어요. 그게 추수예요. 추수꾼이란 뭐냐면 하나님이 심으시고 하나님이 자라게 하신 것을 추수하고 거두는 게 우리의 몫이다. 축복을 누가 받으라고? 우리가. 할렐루야. 그게 예수님 이후의 일이에요. 구약 성경을 갖다 대고서는 욥처럼 우리도 그러지 마세요. 욥처럼 또다시 예수님 십자가에서 달리시고 부활하셨는데 욥처럼 어떤 마귀가 붙어가지고 다 죽이고 다 고생시키고, 어떤 마귀가 그럴 수 있어요? 예수 이름 앞에서.
예수 이름 앞에서는 이제는 예수님이 기준이에요. 내 믿음이 기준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와 옷자락 잡아도 사는 것이에요. 예수님 보려고 뽕나무 올라가도 은혜 받는 거예요. 그냥 뒤통수 보고 싶어서 희미하게만 부르짖어도 너도 들어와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심지어는 뭐라고 해요? 예수님 제자들, 예수님 우리를 따르지도 않는 애가 예수 이름으로 귀신 내쫓길래 너 한 번만 더 그러면 가만 안 둔다. 금하였나이다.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금하지 말라. 아멘입니까? 그 예수님 은혜를 우리가 분명히 알고 역사 축복이 일어나기 바랍니다. 오늘 결론 내릴게요. 우리는 어떤 존재? 어린 양. 어린 양이니 예수님 은혜로 살아야죠. 성령 충만으로 살아야죠. 주님이 알아서 보장하시고 지켜주시죠. 어머니 아버지들도 사실은 누구에게도 눈길이 가요. 연약한 애, 잘 나가는 애는 아 쟤는 어디에 내 던져도 괜찮아. 그런 애는 사실은 관심이 덜 가요. 아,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근데 자기 앞가름 잘하리라. 그런데 부족하고 연약한 애는요, 인간은 어때요? 마음을 써요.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 어차피 너희는 늑대를 잡아먹는 호랑이나 사자가 아니야. 갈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니 너희는 사자와 호랭이와 같도다. 그래서 응? 우리가 사자, 사자가 되어 이리를 잡아먹고 늑대를 잡아먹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그러지 않고 우리는 어린 양과 같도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로 사는데 아직도 이 늑대굴, 이리굴 속에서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살고 있다는 거. 그 속에서 또 하나님이 복받으라고 잘 심어놓고 길러놓은 거 누가 추수해? 우리가 추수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복과 은혜 추수하면서 뭐까지? 복음 들고 나가 다른 사람들 구원하는 자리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구원사역의 참여자가 되고 창조사역의 참여자가 되는 축복의 성도들 되기 원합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누가 다 갖고 있어요? 예수님이. 자꾸 어린 양으로서 그냥 본분을 지키세요. 어떤 목회자는 자꾸 사자 호랭이 되려고 해요. 내 안에 호랭이? 그래가지고 자꾸 내가 깨우려고 하니까 이 세상이 복잡해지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양이라고 했으니 양은 누가? 목자가 키워주고 지켜주고 살려줘야 돼요.
그 은혜 안에서 우리 또 입이 살아 예수님 책임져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지켜주세요. 나를 통해서도 구원 역사, 생명 역사 나타나게 해주세요. 어마어마한 일이 아니에요. 입만 가지고 나아가면은 반드시 그것을 하나님께서 심기고 자라게 하사 역사 일어나게 하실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후회하는 거 하나가 뭐예요? 저 터미널에 어떤 약국 가서 전도했더니 이도 안 먹혀요. 아, 그래서 아, 몇 번 가다가 말았거든요. 어, 그런데 이 일 년 반 지나서 봤더니 어, 그때 목사님이 전도하셔가지고 저 어떤 교회 다닙니다. <laughs> 아이고야. 우리 교회 왜 안 오고. 아, 목사님이 저에 대해 너무 잘하는 것 같아서 조금 부담이 돼가지고. 성도들이 해야 돼요. 아멘입니까? 성도들이 해야 돼요. 여기 열린 우리 약국도 마찬가지예요. 감리교 다녔는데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당진 장로교회로 왔어요. 나하고 친한데 당신 왜 우리 교회는 안 와? 아, 목사님은 워낙 친하다 보니까요. 만약 여기 왔는데 안 맞으면 빼도 박도 못해가지고 돌고 돌고 돌다가 저기 아유 억울해 억울해요. 진짜 억울해요. 그런데 성도들이 해야 된다. 할렐루야. 예, 저도 할게요. 그런데 성도들이 하셔야 돼요. 진짜. 목회자가 전도하고 다니면 좋은 점도 있지만 안 좋은 점이 뭐냐면, 야, 여기 왔다가 빼도 박도 못하면 어떡하나. 오늘 더 하지 않을게요. 또 출근하고 여러 일이 있으니까 꼭 같이 해보세요. 거두는 자가 될래요. 아멘. 하나님이 이미 심어놨고 자라게 하셨어요. 우리 가정 살라고, 우리 자녀들 살라고 다 축복과 생명 해놨어요. 내가 거둬야 돼요. 거둬야 되는데 보여야 거두지. 거둬야 되는데 어디서 거두는지 알아야지. 성령 충만, 예수님, 주님 십자가와 권세 의지합니다. 그 속에서 다른 생명까지도 구원하고 전도하는 놀라운 역사 기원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꼭 예수님이 다 해놓으시고 하나님이 다 해놓으시고 예비하시고 거두게 하시더라. 사람의 구원도 참으로 우리 입을 통하여 예수님 증거하고 교회 자랑해서 꼭 거두게 하시더라. 나에게 필요하고 내가 참으로 감당해야 될 일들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축복하사 열어주시고 거두게 하시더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꼭 심을 줄만 알지 말고 물 줄 줄만 알지 말고 참으로 너희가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한다 하지 않느냐. 그러나 보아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참으로 급속도로 참으로 하나님의 권세로 빨라져서 참으로 내가 오 년 지나야 거둘려나 하는데 지금 예수 이름으로 거둘 수 있는 능력과 믿음 은혜 허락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